왜 이렇게 다크서클처럼 나오냐? 주인장 생김.
야, 이제 잘하잖아. 봐봐, 봐봐. 잘하지? 봤어, 지금?
개 잘하네. 라이트가 온 줄 알았어, 방금.
나보고 제발 그만하라고 막 엄청 뭐라 그래.
괜찮았어. 아, 좀 이제 좀 괜찮네. 아, 이게 왜 이러지? 사실 이게 오늘 아침부터 이러거든요. 아침부터 배가 아팠어. 근데 나는 배가 고픈 줄 알았지. 왜냐면 어제 갔다 와서 군것질 잘 안 먹었어. 아, 밥을 먹어도 배가 계속 아픈데 오늘 이러네요. 아, 힘드네요, 오늘 좀. 사실 내가 그런 얘기해서 미안하지만 내가 자기 전에 똥 싸고 잤거든? 왜 아플 줄 몰랐어, 나는.
신진, 신진 대사.
난 땅 똥 싸고 자가지고 와, 개운하게 자겠다. 다음날도 개운하겠다. 근데 나 이렇게 날 배신이 돼버렸어. 안녕하세요.
저희 떨어뜨렸대요. 그래서 붕방붕방 뛰다가 아이. 야, 왜 그래? 왜 뛰었어, 근데? 뒤에 다경이가 도태한다니까. 뛰어서
아니 봉봉아 너 괜찮아, 케이스만 씌워주면 되는 거야.
깜짝 놀랐네.
아니 이효린이 자기 케이스 확인하려고 딱 이렇게 뒤집었는데 내가 먼저 봤는데 종이 쪼가리가 되어 있는 거야, 아이패드가.
아, 이렇게 주지 마.
이사님, 이사님. 뭐 하는 거지, 저건?
맞아, 우리 있잖아.
왜
다경 혹시 내 아이패드
땀이 너무 나요.
다경아.
더워요. 야야야, 괜찮아? 야, 괜찮아? 야, 괜찮아? 야, 아이패드 어떻게 아파서.
야,
야, 멋지다. 현대 작품. 누가 친 것도 아니야. 그냥 지 혼자 뛴.
아, 나 죽고 싶어.
아니, 얘가 아이 바로 이렇게 아이패드 들면서 뛰다 갑자기 아이패드가 날라가 날라갔어.
얘들아, 다시 연 날려?
나 날렸어?
날렸잖아. 방금 다 빠졌어, 내가.
안 날렸어?
확인해 보시죠.
승민이가 보면 어떡해, 유튜브. 나 평스테이. 아, 이제 보냈어, 안 볼 거야. 아니, 진짜 승민이 너무 잘하고 너무 사랑스럽고. 아니, 나, 나 진짜 개 예쁜 홍보 봤어. 나 진짜 그 사람이랑 스키즈밖에 기억이 안 나. 그리고 다섯 시간 나 거기서 울었다고 바로. 그 황매차 앞에서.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승민이에게 영상편지. 사실 우리 넥스트 도어라는 그룹 오 층 문을 두드리러 갔었는데 너무 미안하고 다시 평 스테이 다시 하겠습니다. 네 곁에 스테이 할게. 정보실 갈게.
너가 노래 불러.
시여 시작. 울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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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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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그만 그만.
야, 이거 맞아?
해봐 이제. 왜 뉴페이스 해리?
아니야, 노스페이스.
아, 아니에요.
제 손에 든 거 말씀. 야야야, 이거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지고요. 저는 창문을 열고 닫는 블라인드를 이렇게 했는데 올리려고 이렇게 했는데 하더니
이거 한번 아이돌처럼 해주세요. 물어내셔야 되는 소감이.
아니 이거는
어쨌든 부순 건 자기 본인이시니까 물어내셔야
이게 봐보세요 저거 지금.
아 웃겨. <laughs> 아 웃겨. 야 반장이 챙겨. 민규야 괜찮아? 바지 터졌다고? 야 민규야 어떡해.
빡쳐서 가는 척 하려고 그래. 아니.
야 민규야 조. 야 바지 터졌어.
후라이드 양념치킨.
어떤 일인지 지금 말씀 좀 해주세요.
근데 엄마가 나를 깨웠는데 여덟 시 오 분인 거야. 그래서 헐레벌떡 집에서 나왔지? 근데 이제 엘리베이터를 한 세 명이랑 같이 탔단 말이야. 일 층에서 그분들 다 내리셨는데 내가 뛰었거든? 근데 내가 뛴 거랑 그분들이 걷는 거랑 똑같아가지고 그분들이 내 바로 뒤에 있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하필 또 느리게 뛰느라 발을 헛디뎌가지고 발을 삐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이 꼴이 났어요. 걱정 부탁해요.
디스하지 않으시길 바래요.
감사해요. 어쩌라고.
아니 찍지 말라고 진짜.
우리 딱 팝콘 다섯 개씩만 담고 먹자.
이거 봐봐.
그럼 우리 영화 볼 때 어떡하라고?
이제 영화 보냐? 맞아. 나 이거 맨날 했는데 잼민이 시절에. 아, 나 잼민이 시절에 틱톡 했거든? 내 친구들이랑 크루를 만들었는데 내가 손댄스 너무 느리게 해가지고 애들이 나 싫어했어.
야 얘들아, 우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음료 리필 되냐고 물어보자.
안 된다니까.
아니 금라로 된다니까.
여기 금남로가 아니잖아.
아니.
한번 물어보긴 해봐.
학교 물어보자.
필요한 사람이 물어봐.
근데 다 마셨어?
응, 다 마셨어. 진짜?
와.
안 마시면 겁나 많이 남았는데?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보여드릴까요? 겁나 많이 남았어요.
반을 벌써 먹냐?
야, 이건 안 울겠지?
좀 슬프대.
또 시월호 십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십만 오천 원 너무 싸다.
야, 만 오천 원이어도 누가 살 판인데.
내가 살게.
뭐라고?
내가 살게.
빨리 사, 사, 사.
야, 너 만약에 주영이가 베토 비하인드랑 같이 해서 디비디 판다면 얼마에 살 거야?
나 천 원. 천 원도 좀 비싸다. 백 원?
진짜. 찍지 마, 여기 반말.
야, 야, 치고 싶은 짤.
너 너무 슬프지 싫어.
내가 진짜 맛있게 먹어. 아, 꺼져.
야, 우리 여기 천 뗄까?
떼자, 떼자.
야, 여기 코.
왜 이래? 장면을 봤어야지, 너네가.
야!
어디 나도 보고. 야, 나도
아, 이거 네가 찍은 거야?
아니, 시연이가.
나 진짜 모르.
또린이 코 하는 영상.
어, 얘 슬로우 모션으로 지금.
나 지금 따라해주겠어.
그리고
야, 너무 빨리 야, 야, 이거 슬로우 모션으로 지금.
아, 효린이 왜 이렇게 추하냐? 효린이 말 발굽 닮았어.
발굽 닮았다고?
차슈 추가했는데.
아, 다행히 닮았다. 이거 아니지 않아?
내 거 맞아. 그럼 뭐 남의 거 훔쳐먹겠네. 가볼게요.
야, 탄탄면 근데 무슨 맛이냐?
아까 누가 탄탄한 맛이라 그래.
김민규가 그랬잖아.
김민규냐?
그 국물을 많이 먹으면
안 돼. 야, 동 뭐라 했냐? 저 누구 탄탄면 인가?
무서워요.
아, 맛있다.
먹고 있는데.
와, 너무
<laughs> 너무 못생겼.
아니, 너무 귀여웠어 방금.
뭐래?
광각이 아닌데도 얼굴이 광각으로 변했어.
광각이야. 아, 광각이야.
맛있다.
야, 나 어제 파김치 먹었거든? 코로 나올 뻔했어. 진짜 너무 아파, 여기가, 코가.
파김치.
아니, 네.
이렇게 나오니?
아니야, 이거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그래.
맞아, 코로 물 마시는 사람도 있어.
아니, 근데
야, 우리 언니도 김밥 먹다 깻잎 코로 나왔어. 야, 근데 진짜 그래.
진짜 음식물 코로 나올 수가 있는 거야?
너 계란 먹어?
먹을래? 어, 먹을래.
먹어.
아, 되게 고고하게 먹는
아, 단무지 먹을 사람.
야, 그거
너도 한마디 해. 주영아, 그게 끝이야?
안녕하세요.
아, 다시 다시 저기서부터 나와.
어떻게 저렇게 안 어울리는
너네 내가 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 들어가.
합성하는 거.
연예인이야 지금.
카메라 너무 많아. 마라톤 나가는 거.
못해.
삼촌 같지?
야! 사과해.
머리 긴 삼촌.
빨리 나와, 효린아.
장발이 삼촌.
육구나미 타이거 육구 육구.
그러니까 이마는 되게 홍조가 없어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이거? 아, 세 개인가? 아.
야, 효린아, 이거 눈 들어가면 겠다가 나 방금 천국만 보고 왔어. 그거.
유라?
아니, 그 진짜 눈물이야.
표정 봐. 앵그리버드 같지?
돌가.
그 너머는 어떤 존재일까? 볼 수 없는 풍경. 하지만 혼자가 아니야. 그야말로 작은 거임.
나 찍고 있는 거야? 아, 왜 찍는 거지? 아, 그래?
잘했을 거임.
다이스 과잉이야. 너 지금 나 찍고 있어.
이러네.
야, 무슨, 뭔, 무슨 각도가 그렇게 따위니, 너는?
아, 부끄러워요.
배추토마토
각이다 이거.
웃겨 이거.
쇼트트랙을 배웠는데 내가 되게 못했단 말이야? 대회, 쇼트트랙 대회에 철이 왔어. 근데 난 대회 나가라는 거야.
왜 이렇게 다 니한테 대회
대회를 나가라 하는 거야. 그래서 대회를 나갔어. 근데 이제 대회를 나갔는데 이제 무슨 학교 대표라고 <laughs> 내가 초등학교 써진 옷도 샀어. 아직도 집에 있어. 진짜 막 국가대표들 입는 옷처럼 그런 걸 입고 이제 대회장에 갔다? 뛰라서 뛰었는데 내가 맨 뒤에 있는 거야. 그래서 <laughs> 그래서 막 뛰고 근데 내가 또 넘어진 거야. 그래서 나 가르치시는 거야.
막 그랬어. 결국엔 꼴찌로 예선 탈락해가지고 그냥 구경하다 왔어. 다이빙 썰 다시 알려드릴게요.
엉덩 막 엉덩
수영장 이렇게 있잖아. 이게 다이빙 하는 계단 있잖아. 거기 올라갔어.
아니 심지어 올라가서
올라갔어. 쌤이 하라 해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뛰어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뛰다가 그냥 갑자기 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딱 앉아, 앉아서 딱 앉았는데 수영장 갑자기 쿵 이렇게 엉덩이.
야, 물에 안 들어. 그냥 거기서 앉은 거야 그냥.
거기
그러면은 이렇게 판대가 있고 엉덩 앉았어?
어, 그래서 수영장 쌤 둥둥 이러면서 막 모두가 막 나머지 내 엉덩이 상태를 살피고. 그래서 엄마랑 엄마랑 그 병원 가가지고 씨티 찍었거든? <laughs> 아무 이상 없다 했어. 나 여기 거기 수영장 있잖아. 샤워하고 있는데 샴푸를 너무 많이 한 거야. 바닥에 막 샴푸 떨어지는데 내가 그걸 밟고 또 넘어진 거야. <laughs> 그래서 막 할머니분들이 막 머리 찧어가지고 막
야, 니네는 진짜 불협화음이다.
영 점 오로 찍어야 귀엽게 나오니까 영 점 오로 찍어.
인지야, 언니가 떠나줄게.
혜린.
야, 김미가 내 머리 안 빗고 내 이마를 빗었어.
어쩌라고.
뭐 하세요?
너야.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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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아.
짝동 박사님을 아세요?
뭐, 뭐, 뭐? 뭔 춤이야, 이게?
데모나 데모나.
아, 여기는.
어메 무서워.
내 삶이 모두 사.
아이돌. 아, 혜린이 귀여워. 귀여워.
야, 개 잘하는데?
아, 박지영.
한번 먹어봐. 내가 봐서 안 달 거야, 이거. 달 수가 없어, 얘는. 네? 안 달지?
나쁘지 않은데?
나쁜데? 에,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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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네가 먹어봐. 이게 맛있다고. 이 밍밍한 느끼한 맛이?
야, 왜 이렇게 맛있냐?
야, 네가 먹어봐, 주영아.
야, 야 맛있는데?
이게 너무 맛있는데? 말이 안 돼.
야, 진짜 맛있어.
야, 진짜 맛있는데?
설탕 넣어야 될 것 같아.
아니라 달잖아.
하나도 안 달아. 좀 많이 먹어봐, 너. 많이 먹어봐. 다 넣어봐, 그냥.
개 맛있는데?
아니 단, 달지가 않아. 아니 아니야, 단다 달다.
근데 나는? 먹어. 나 울었어. 아니, 너 나 놀랐어.
가져가.
아니 뭐해? 찍지 마.
야, 좀 덜 맵게 하면 안 되냐?
이렇게 당돌해 귀엽게.
야, 좀만 덜 맵게 해주면 안 되냐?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
어떻게 돼?
아 조용히 좀.
맛있고요.
야, 나 너무
야, 야, 나 어디 갔다 왔냐?
야, 우리 여기 이거랑 삼겹살.
왜 나랑 안 놀아?
야, 왜 이렇게 탱탱하냐?
아, 줘. 내가 이제 만들게.
구해드릴까요?
이게들이 생크림 하자 하라고 해서 해.
생크림이 부족해서 생크림을 다 만들었는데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야, 한민아.
아, 나 비닐장갑.
숟가락은?
맛있네.
그래서
아, 뜨거!
바나나우유 넣었어.
야, 우리 건 찍어. 야, 우리 다음에 전하면 안 돼, 전?
우리 이제 다음 없어.
야, 생크림 맛있는데?
그냥 생크림 맛있다.
내가 했어. 근데 여기는 이. 가자 가자. 됐어? 안 됐어? 야, 민규야. 아, 웃기네.
이런 거 안 찍어도 된다고.
대답해.
<laughs> 근데 진짜 내가 일부러 안 사준 게 아니야.
어, 지금 말해, 다시.
아니, 나 그때 진짜 너네 사주려고 작정하고 돈 모았는데 갑자기 수학, 수학쌤이 나오라 해서 울었단 말이야, 계단에서.
작정하고 돈을 모았대. 오케이, 다시 말해줘.
내가 만약에 빚쟁 되면 어떡해?
아, 그럴 리 없어.
Just one more time, I'm down to be 숨을 크게 야, 이거. 아, 너무 싫어. 엄마.
어, 야, 야, 야.
아, 어머, 야, 영 점 오로 찍어야 그래야 괜찮게 나오네.
영상 뭐?
영 점 오로 찍으라고.
영상 보고 찍고 있어.
어, 이 새끼들 다 어디 갔어? 만난 간다며.
근데 방송하는 대강당으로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오라던데? 아무도 없는데?
아, 쳐먹지 마라, 니 진짜.
<laughs>
이건 내 시거를 반복 다시 넘어지더라도 일어나길 반복.
야, 쟤 알려줘라. 뭐야? 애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애들아, 빨리 해보자.
얘들아, 엔딩 코드 무조건.
애들아, 우리 지금 해보자. 야, 내 선글라스 어디 갔냐?
나 해야 되는데.
아까 여기 있었는데.
그렇게 하고 들어와! 하면 들어와.
이거 뭔데?
얘들아, 노양참 가게? 야, 얘들아, 처음부터야. 거침 왜 다 안 하노?
미안하노.
힘들어!
몸을 흔들어, 몸을 못 엔딩! 엔딩!
야, 애들 알아서 잘하겠지.
안녕하세요. 켜드릴게요. 어, 켜줘.
켜졌어.
그래? 역시 엑소엘은 빛이 있는 데선 발휘하지 못해. 슬로건 펴드릴까요? 잠깐 카메라 옆으로 돌려보세요. 짜자잔.
사진 찍어드릴게. 하나, 둘, 셋. A컷 나왔어요, 지금.
역시 페토 분량 일 등 공신.
일 등 아니야.
아, 이 등 공신.
일 등인 것 같아.
아이씨, 일 등 공신. 한빈이 언제 와? 한빈이 걸음 느린 거 봐라. 지금 두 명이나 자기를 기다리고 있네.
어디?
아, 귀여워, 한빈이.
지랄이네.
야! 나 지금 한빈이 오랜만에 봐서 너무 애틋해.
야, 저 멀리뛰기 한 판 하고 갈까?
어, 한빈이 하고 있으면 우리 갈게. 나 멀리뛰기 백오십 센티미터 나왔어.
엄청 잘 나왔네?
백이십이었나?
니 백십이었다 하지 않았어?
우리 현우
미친, 나 개취할 것 같은데?
개출 개출. 너 기다려. 우리 여기 내려가고 있는데. 아, 미안. 아, 미안해. 주영이가. 야, 그러면 가 있을 때 얼른 와.
야, 바로 전화 받자마자 내 핑계 대는 거 봐.
지윤이도 그런 줄 알 거야.
그래? 어.
근데 이거 왜 찍는 거야?
야, 개잘 불러. 야, 방금 들었냐?
몰라도 한 번씩은 불러봤다는 알라딘의 오에스티 A Whole New World. 아, 지유씨, 저 정신 나간 소리 한 번만 해도 돼요?
되겠어요? 하지 마세요.
아, 네. 개그맨인 줄 알아 진짜.
들어와 할 때 들어와 할 때 제대로 들어왔지?
아니 잘 들어왔어.
들어와 할 때 애들
이거를 다 했어 다.
아, 야 주영아.
영상 봤어.
나 찍은 거 세 개 지금 보내달라. 야 주영아.
어?
영상 보내달라.
아 이따 보낸다.
아 지금 보고 싶다니까. 나 지금 내 수치사를 얼마나 잘했는지라도 평가라도.
아 괜찮다.
찍었지 나좀 보여줘 엔시티.
야 허리가 너무 아파. 왜 허리가 아프지 자리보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지금 엄청 떨려가지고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요.
나 학생한테 멘트를 못 치겠는 거야. 숨이 없어서 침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선생님 저 지금 제가 알려줬는데 제가 저 혼자 하고 있는 사람들 다 아예
근데 이걸 갖다 줘.
뭐야 왜 이렇게 말을 못해? 내가 잘했다고 열 번 정도
그게 아니라 제가 혼자 솔로 파트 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쟤 뭐하지? 이런 표정이었다고.
야, 나 진짜 피부색이 너무 안 받아.
홍성여중의 학생으로 태어나 이름은 김민교. 이것이 참
이거 뭐야? 야, 주영 이거 이거 때문에 오늘 만난 거야.
아싸 배추.
야 한미 너 진짜 배경이 예뻐.
야, 얘 배경이 예뻐 하면서 배경 없댔어.
생각해내.
나 찍지 마. 꼬리 말이 아니에요.
시작.
왜 나부터 다시.
빨리 해. 아싸 뭐하냐? 아싸 뭐하냐? 아싸 아싸 스님 아싸 너나
아싸 빵야 아싸 우르르 쾅쾅.
틀렸어 미안해. 대가리 대가리.
야야 모르는 사람 있으면 하면 안 되지.
아니 맞으면서 해야지.
당연히 맞으면서 알았어. 그럼 너
예쁘죠?
아이 앵그랑 너 이름은 이제 코파부터 시작. 아싸 아싸 너나. 아싸 코파 아싸 너나.
틀렸어 틀렸어 민지가.
야야 이거 양쪽에 있는 사람이 때리는 거야? 아니 아 왜 그래?
민기야 틀렸어 중간에.
스님을 말해. 뭐야 아무도 스님 말 안 했나 뭐 개소리야. 나 스님을 말했는데 말을 해.
아니 애들은 왜 이렇게 못 때려서 안 때리니? 그렇게 때리고 싶니? 뭐, 왜 저래?
야 틀리니 왜 저렇게 말 안 하면 나 절대로 못 맞아. 아 미안해 들어가.
야 손 들고 말해. 시끄러우니까.
야! 내가 먼저 만든 사람. 내가 먼저 손 들었어. 나 먼저 만든 사람이니까 나부터.
야! 야, 등 말고 손목 때리게 하면 안 돼?
아니.
야 지우야 배경 예쁘다.
야 손목. 야 나부터 말할게. 일단 지우 말에 반박하면 손목 하면 애들 너무 헤비해져서 잘 안 되고. 그리고 혜린이가 그 원래 이중모션 할 때 그 상대방 말하는 거 같이 해주는 거야. 그래서 나 코파 같이 해줘. 근데 얘가 틀린 거라고.
아니 아니 그거는 다 같이 했을 때 이야기야.
아 그건 나 내 방식대로 했어. 미안해. 여기서 나 들어봐. 나 너네 룰을 제대로 몰라고 이제부터 바꿔 나가면.
야, 조용히 해. 다, 다 조용히 해.
내가 맞은 게 너무 억울하니까 민지랑 민경랑 가위바위보해서
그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잠깐만, 이거 살짝으로 때려. 이거는 차별이야. 아, 솔직히 차별은 아니다. 이거 효린이는 때릴 대로 때려놓고서는 민지는 안 때린다. 아니, 맞을게. 나 혼자 때릴게. 민지라도.
갑자기 다 사진 찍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니, 농협으로 찾으러 가요. 저기 바로 옆 저쪽에.
야,
거기서 어떻게 가지고 갈라 그래.
아이, 야, 이 새끼. 아니가 우리
하는 게 싸우고 있다고.
그래,
아니야, 나성에서 내려.
엄청 많이 하네.
또 몬스타엑스가 유명하게 만든 노래 지금은 다쳐 군대가. 나 잠깐 닥쳐봐.
아, 재밌어요. 손으로 나 아, 나 컵.
왜 저렇게 귀엽지? 아, 보기 싫어.
야, 지금 여기서 입 벌리고 달리면 입에 초파리 개 많이 주고 있을 거야.
아! 왜 내가 다 들고 있는 거야?
내가 샀고 얘는 이걸 종이컵 샀으니까.
아, 몸으로라도 때우라 이건가? 기름 태우면 나 여기서 놀지 않겠어.
우리 엄마가 사준 거야.
뭐만 더 들면 된다고? 아, 바지 내리고 싶어.
아, 빨리 가.
빨리 다 뛰어!
어떻게 저렇게 뛰지?
야, 야, 모델 같아.
좋아.
어? 효린이 다르게 보여, 오늘.
사랑이 오늘 왜 이렇게 예쁘지? 전지현인 줄.
야, 너 막 고등학교 갔으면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대토 쓰지 마라. 맞아, 우리 만날 때만.
다른 계정 만들지도 말았어. 그럴 생각하지 마.
상추토마토 이딴 거 만들지 마라. 오씨, 소세지다!
소세지 미친 사람.
오아시드다, 오아디드. 얘들아, 우리 한 명씩 맛있음 표현하자. 하나, 둘, 셋. 맛있죠? 아, 맛있다! 혜린이. 아, 너 안 하면 지금 진짜 대역죄인이야.
야, 어디서 친구한테.
아니,
미안, 미안.
그래도 안 보여. 김민규 제 노래 듣는다고 건들지 말라.
거침없이 쳐줄게. 뭘 좀 아는 놈들이.
우리 지금 감동적이야. 눈물 날 것 같아, 효린아. 효린이가 너무 슬퍼. 얘도 진짜 울어, 얘도 진짜 울어. 효린아, 혜린이 진짜 울어. 무슨 일인가요?
왜 저래? 왜 우는데?
울어, 감동적이라 울어, 갑자기.
괜찮아, 엑소 사생. 아! 아니라고. 아니, 아니라고. 그런 거 나 너네 만날 거라고.
상황 이해가 안 가십니까?
아이고, 이해 그럴 수도 있지. 가지고 나누시다.
저기는
나 울지 마, 미안해.
아, 귀여워. 진짜 너네랑 그냥 계속.
야, 효린이 개추억이 나와, 지금.
나 반갑게 인사해.
아, 눈물 나, 씨발.
오글거리게 뭐 하는 거야? 그래, 눈물 변방에 나한테 오니까 존나 무서워. 아, 나 춤출 거니까 비켜 다.
지영아.
그래, 여기 난 불가사의. 야, 근데 저기 수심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저기 수심 은근 높아.
야, 우리 죽겠다고 떨어졌는데 다리까지 물 차가지고 존나 어색해.
야, 민규는 진짜 목 아래까지밖에 안 왔어.
너네 괜찮아? 다 애들 다 꼬리를 짚고 있어.
야, 김민규 무슨 이러면서 아, 내 다리 잡으라.
아빠도 못 올라가고 피라미들 왜 우리 보고 올라가래? 난 올라가기 싫어. 지금까지 민교의 연기교실이었습니다.
혜린이 집에 갔니?
혜린이? 혜린이 그거 어디 갔냐? 혜린아! 피아나, 너 내 동료가 되라.
야, 혜린이 딱이 우와 뭐야 안 하고. 아, 들고 오를 찍고 뭐 네!
민규야, 너 여기서 지금. 왜 왜 이래?
친구들 안녕하세요. 혹시 다 인상이 너무 좋아서 그런데 저기 언니가 다니는 교회가 있거든요. 교회 가서 우리 잠깐 얘기 나누면서 차랑 다과 먹으면서 얘기할까요? 친구 이거 나이 몇 살이에요?
저요? 오백 살.
혹시 장기 장기 중에 어디 이상한 곳 없죠?
저, 저 다 안 좋아요.
어. 장기 괜찮나요? 친구 장기 괜찮은 데 있어요? 친구는 적당이라는 법.
야, 이거 진짜 떨어져서 오는 거 왜 웃기냐? 내 민규야, 니 혼자 길 걸어 다닐 때도 이래?
안 그래?
아, 나 안 그래.
너 그래? 난 그러는데. 근데 이거
그냥 가랭이를 사이에 껴 효린이 하는 것처럼.
추하다 추해.
아, 진짜 왜 이래. 오, 깜짝이야.
아이고 재밌다. 하나 둘. 아니 벌 떼고 있어.
그냥 너도 이거나 타.
혜린아, 너 그다음 탈 거지?
야, 쟤 왜 이렇게 느리게 가냐?
야, 민규야, 거기서 떨어져서 착지할 수 있냐?
어디가? 야, 왜 이렇게 뭐야? 야, 재밌다니까?
야, 갤러리 보여 빨리.
그래, 어쩔 수 없네.
장기들 곧 있으면.
누가? 민규가?
저한테 애들 지금 전화 딱 찍었으면 진짜 손절이다. 어디 여자를 캡처해놔 이거. 야, 우리 옥채 옥채 너 너네 너네 카톡 줘? 너랑 하고 싶지 않고. 야, 애가 나 신기하게 생겼다. 야!
야!
야! 야! 적당히 남자 새끼야 진짜 적당히 해라.
미친 여자 아니야? 똑같지? 똑같지? 솔직히 삼 년 전에 올해가 제일 좋았단 말이야.
찍자.